투명한 재정, 장애인과 지역사회의 통합, 전문적인 복지 서비스, 소외된 이웃과 더불어 사는 사회, 전남미랄복지재단이 실천하겠습니다. 전남미랄복지재단은 1979년 한국미랄 선교단을 시작으로 1993년 미랄법 인설립, 1998년 쌍봉종합사회복지관 운영, 2010년 전남미랄복지재단 설립 운영, 2016년 미랄사랑노인요양원 설립, 2020년 보성군장애인시설 위탁사업 선정 운영, 2024년 최중증발달장애인 통합돌봄 서비스 제공, 2025년 연감군장애인종합복지관 운영 등을 통해 사회적인 약자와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적장애인 거주시설 에덴 동산은 사회복지법인 전남미랄복지재단 산하시설로 사랑과 봉사 섬김과 나눔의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지적장애인들에게 사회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능력을 길러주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쾌적한 생활과 사회적응훈련, 재활훈련으로 통하여 사회적으로 자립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은 지적장애인의 욕구를 존중하고 지적장애인에게 맞는 다양한 사회재활 서비스를 지원을 통해 장애인들의 삶의 질 향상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암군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사회복지법인 전남 미랄복지재단의 민간위탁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암군 장애인종합복지관의 모든 직원들은 계속해서 여러분의 권리와 행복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이며 단지 복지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간을 넘어 여러분이 삶의 희망을 찾고 서로의 존중 속에서 성장할 수 있는 따뜻한 쉼터이기를 소망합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보편의 삶 여기는 영암군 장애인종합복지관입니다 화도 흔들어주고 안녕 오 아쉬워요 자 <목소리나> 전남 미랄 복지재단은 지역사회 약자를 위해 통합적 복지를 실천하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맞춤 서비스를 제공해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포용적 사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제 전남도 전역으로 뻗어나가 완전한 복지가 실현될 수 있도록 전남 미랄 복지재단의 여정은 계속됩니다.